이천팔 년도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스유브이가 이렇게 나타나져 있을 때 물음에 답하시오입니다. 자, 법벡터를 구하는 문제고 정사영과 벡터가 이루는 것을 알파를 할 때 코사인 알파 값을 구하는 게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제가 생각하는 꿀팁은 이런 이제 곡면이 나오면 이게 어떻게 생겼는지 생각을 하지 마시고 우선 그냥 부채꼴 이런 곡면이 있다고 그냥 생각을 해줍니다. 자, 이게 그냥 엑스유브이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자, 그때 우리는 일 콤마 일, 일 콤마 일에서 저 법벡터를 구하는 거죠. 그러면 아무 점이나 찍어서 이게 바로 일 콤마 일이라고 합시다. 그때 이것의 법벡터를 구하면 되는 문제가 되겠죠. 법벡터를 구하는 방식은 바로 엑스유 그리고 엑스브이가 분자에 들어가고 엑스유, 엑스브이의 외적의 크기다. 이게 바로 이 법벡터가 되겠죠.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안대로 그냥 바로 미분을 해주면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엑스유로 먼저 미분을 해줄게요. u에 관한 미분이므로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u제곱 플러스 v제곱 콤마 v는 사라지겠죠. 그래서 영, 영 플러스 이유브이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유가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리고 v에 관해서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유브이, 일 마이너스 u 제, u가 아니고 v제곱이죠. v제곱 플러스 u제곱, 마이너스 이브이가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외적을 해주면 되겠는데, 우리가 그냥 이것을 외적하는 것보다 일 콤마 일에서 구하는 거니까 일 콤마 일을 대입해서 외적을 하면 더 편하겠죠. 자, 그래서 일 콤마 일일 때에 엑스유, 엑스브이 값을 보면 지금 이 부분에 일이 들어가면 영이 되고 일이 들어가는 것을 알 수 있어서 일, 그리고 이유브이니까 바로 이가 되겠죠. 이, 이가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마찬가지로 이, 일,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우리는 이것을 이제 외적하면 되겠죠. 그래서 엑스유와 다시 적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유, 엑스브이의 외적은 바로 계산을 해주면 마이너스 육, 육, 마이너스 삼이 나올 것입니다. 간단한 계산이기 때문에 건너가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제 이 u, u를 구하면 바로 엑스유와 엑스브이의 외적, 이 분자고 이것의 크기가 들어가야 되니 삼십육과 삼십육과 구를 더한 거에 루트 분의 일이 되고 바로 이 부분이 다시 들어오게 되겠죠. 이게 바로 엑스유 외적 엑스브이니까요. 자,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바로 이 부분은 칠십이 플러스 구 하면 팔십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낼 수 있겠죠. 자, 구 곱하기 구가 바로 팔십일이죠. 그래서 이 부분은 바로 구분의 일이 나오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한 삼을 해서 마무리를 해주면 삼을 집어넣어 줄 수 있겠죠. 그러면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일이 바로 이 법벡터가 되겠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법벡터, 첫 번째 문제에서 구한 법벡터와 이 법벡터를 엑스와이 평면의 정사영을 할 때 이 프로젝션한 벡터가 이루는 값을 알파를 할 때 코사인 알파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지금 이 그림을 다시 볼게요. 우리가 이 일, 일에서 구해준 이 법벡터가 얼마였다고 나왔죠? 바로 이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일이 나왔죠. 자, 그럼 이것을 이렇게 옮겨주도록 할게요. 자, 근데 이게 뭐 임의로 그냥 저희가 그림을 편하게 보기 위해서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고 해봅시다. 이렇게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고 해볼게요. 이해 갔나요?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고 해보고, 그럼 이건 이렇게 되고 엑스유브이도 좀 이렇게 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것을 정사영을 바로 엑스와이 평면에 떨어뜨린다고 했어요. 엑스와이는 이렇게 그려질 때 X, Y, Z가 되겠죠. 이렇게 Z가 될 것이고 이 벡터를 떨어뜨리면 그대로 이렇게 내려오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이것을 좀 이해가 쉽기 위해 이해하기 쉽게 그려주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 이 부분을 그러면 X축, 이 부분을 Y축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정사영을 자, 떨어뜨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엑스와이 평면으로의 정사영을 떨어뜨렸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 벡터가 바로 이 법벡터의 정사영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정사영을 이 정사영을 우리가 벡터라고 이름을 지어줘야 되니까 이 정사영된 이 벡터를 우리가 이름을 알파라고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알파의 값은 지금 Z만 영이 됐겠죠? 엑스와이 평면이니. 그러니까 Z만 영이고 나머지 방향은 그대로 되겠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알파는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 이, 영이겠구나 라고 우리가 알아낼 수 있고, 지금 엑스와이 평면에 정사영된 벡터, 이게 바로 알파인데 알파와 법벡터가 이루는 각을 알파라 할 때, 아, 코사인 알파를 구하는 것이네요. 아, 제가 이 문자를 좀 잘못 뒀긴 하지만 어쨌든 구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좀 편의를 위해서 이름을 다시 바꿔보겠습니다. 베타라고 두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베타와 이 n의 n, 법벡터가 이루는 각을 구해보도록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 코사인 알파는 절대값 베타, 그리고 절대값 법벡터 n, 그리고 이것의 내적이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근데 우리는 모든 것을 다 구해놨죠. 이 법벡터는 바로 위에 구해둔 대로 이것이 되겠습니다. 법벡터가 이거 둘이 내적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적을 해서 더해주면 바로 분자를 먼저 볼게요. 베타와 n의 내적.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랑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곱해져서 구분의 사가 될 것이고, 더하기 삼분의 이, 삼분의 이와 곱하기 삼분의 이가 되겠죠. 그래서 구분의 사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이 부분은 영이니까 영이 되겠죠. 자, 분의 이제 베타와 n의 크기를 각각 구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n은, n이 지금 이것을 의미하는데 우리가 크기가 일로 지금 만들어준 거잖아요. 그래서 이 크기는 일이 되겠다. 그럼 우리 베타의 크기만 구해주면 되겠죠. 베타의 크기는 삼분의 마이너스 이의 제곱 구분의 사 플러스 구분의 사 루트가 씌워져 있겠다 라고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구분의 팔 루트가 분모가 바로 되겠죠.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 구분의 팔 루트가 될 것이고, 바로 이 부분도 구분의 팔이 되겠다. 근데 구분의 팔은 바로 삼분의 이 루트 이랑 같겠죠. 삼분의 이 루트 이. 자, 그러면 이 루트 이분의 삼 곱하기 구분의 팔이 될 것입니다. 자, 계산을 마저 해주면 삼이 되고 사가 돼서 정답은 삼 루트 이분의 사가 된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깔끔히 정리를 해보면 사 루트 이분의 육이겠죠. 그래서 정리를 해주면 바로 삼분의 이 루트 이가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